이 일생 동안 투쟁하고 싸울 거고, 더 나아가서는 대대손손 싸울 생각을 해야죠. 제가 예술은 동사다라는 말을 계속 써왔었어요.
아, 그랬었습니까?
예.
예.
개념을 만들고 관념을 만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예술은 행동으로 보이지 않으면 뭐 평화, 뭐 어쩌다는 얘기야.
예. 아, 예,
평화 운동을 하고 평화 실천을 해야 평화지.
예. 네, 네.
그 뭐 먹물 속에서 평화를 아무리 개념을 잘 설정해봐야 소용없잖아요. 한 번에 반성을 했었죠. 이 그림이라는 게 내가 하고 있는 작업이 뭔가. 그래서 결국 커뮤니케이션이라고 저는 봤어요. 이게 소통인데 내가 소통을 제대로 하고 있느냐. 제가 그 대학 때 대학원까지 했던 작업을 이제 반성하고, 이 서로 말이 통해야 되니까 통할 수 있는 미술 언어를 찾아야 되겠다. 아무래도 말이 통할 수 있는 미술 언어는 구상일 수밖에 없다. 그래서 추상에서 구상으로 확 바꾸고, 본래 예술 모든 운동이 다 그런 거 아니겠어요? 불운하고 아주 불편하고, 아, 저것들만 없으면 정말 괜찮을 텐데 하는, 늘 문제를 제기하고 뛰쳐나가고 싸움을 걸고 수작을 걸고 그런 것이 본래 예술의 본질이죠.
네.
타협하고 싶었던 어떤 지점은 없었는지.
에이, 그걸 생각지도 못했죠. <laughs> 그러면 안 그러면 안 그랬지 뭐. 그 불온하다는 거는 그는 불온한 놈들이지 불온하다고 했지. 내가 왜 불온합니까?
예. <laughs> 등짝에 딱 찍혀져 있습니까?
네, 그럼.
낙인이. 네, 빨간색으로. 아, 네.
그놈들이 조금 더 힘이 세다고 나를 불온하다고 찍었다고 해서 내가 불온했지만 너들이 불온한 거지. 불온한 세상에선 그놈들한테 우리가 뭐가 온순하고 고분고분할 이유가 뭐가 있습니까? 싸워야죠.